오, 이게 뭐야? 귀여운 아기 사마귀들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지금 우리 귀여운 아기 사마귀들이 지금 또 부화를 했습니다. 지금 사마귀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아주 귀여운 왕사마귀 새끼들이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보통 왕사마귀가 좀 더 먼저 태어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넓적배가 부화를 하죠. 자, 귀여운 이 아기 사마귀들 조금 더 이제 저희가 축양을 한 다음에 좀 건강하게 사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되면은 이제 분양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좀 이렇게 따로 또 분리를 해놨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벌써 날파리 이렇게 잡아먹고 있죠. 아주 귀엽네요. 날파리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무럭무럭 자라야 될 텐데. 여기도 귀여운 아기 사마귀가 이렇게 있네요. 엄청 작습니다. 이렇게 손에 올려놔 봤는데 아, 진짜 너무 작네요. 아, 너무 귀엽습니다. 어제도 사마귀 분양 언제 하냐고 이렇게 손님들이 여쭤봐 주셨는데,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사마귀를 분양할 경우에는 금방 폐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저희가 안전하게 사육을 해서 무럭무럭 키운 다음에 이제 분양을 시작하겠죠. 이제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만천에서 이렇게 사마귀를 사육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밖에서 채집한 개체가 아니라 저희가 이렇게 직접 기른 개체이기 때문에 어떤 기생충 감염 같은 것도 안전하고 더 오래오래 튼튼하게 살 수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금방 만천에서 귀여운 아기 사마귀를 입고하겠습니다. 네, 우리 아기 사마귀들 얼른 무럭무럭 자라나길 바라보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